안녕하세요. 급등일보의 야망인 남자 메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깜짝 놀라셨죠? 오늘 라일리가 연차를 쓰는 바람에 제가 이제 신규 상장주를 리뷰를 분석이나 잘 안 하는데 내일 좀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마침 또 내일 상장이 있더, 상장되는 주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처음 이렇게 해보는데 좀 잘 봐주셨으면 하고요. 일단 알아보면은 내일 화요일 상장이고 프리시전 바이오라는 이름으로 상장을 합니다. 이 회사가 뭐냐 하면 이제 진단키트 관련 사업이랑 이제 체외기기 같은 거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네. 최대 주주는 아이시스고요. 확정 공모가는 만 이천오백 원. 네, 대표 주관사는 투자증권이고, 비교 이제 유사 기업을 말씀드리면 바디텍 매트, 이제 진매트릭스, 바이오니아, 이게 이 관련주가 아마 다 진단키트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진단키트 이런 사업이나 체외기기 관련해서 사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이제 엮는 것 같대요. 네, 그래서 요즘 백신이나 이제 치료제가 나온다는 이제 기대감이나 이제 정부에서 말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가 약세인데, 이게 백신이나 치료제가 바로 오케이 때려도 어차피 바로 접종을 맞지 못하고 시간이 한참 걸려요. 근데 지금 오늘도 보면은 거의 천 명은 안 넘었지만 구백이십육 명인가요? 오늘 그 정도로 됐는데, <clears throat> 그 전까지는 검사할 때는 어차피 다 진단키트로 관련, 아, 진단키트로 검사를 하고, 이게 실적으로 쌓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저평가주가 되겠죠. 다른 거는 오히려 뭐 백신 치료제는 실제로 상용화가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는 이렇게 빠바방 오르고 있는데, 지금 진단키트주 관련주, 관련 주들을 봐보시면 주가도 이제 다 바닥이고, 또 실적은 높은데 이제 저평가주로 이게 뭐냐 이제 부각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소외될 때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한번 제가 리포트를 한번 봐-, 봤는데, 여기 보면은 뭐 체외진단 플랫폼이라 하고, 네, 최대 주주가, 최대 주주가 아이씨센스예요. 그래서 상장하게 되면 최대 주주가 이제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여기 봐보시면 뭐 검사기와 카트리지 판매 중에 있고요. 임상학을 하여가지고 이제 사업구조 다각화를 진행했다고 해요. 여기 봐시면 이제 카트리지 같은 거 딱 있고, 뭐 진단기기랑 뭐 카트리지랑 그런 체외기기 같네요. 매출액 봐보고, 아이시스가 최대 주주. 이제 <clears throat> 비슷한 기업으로는 이제 진매트릭스와 바이오니아고요. 음, 재무 상태 괜찮고, 뭐 여기는 이 리포트는 이 정도로 봐보게 되고, 여기를 봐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 업종 분류에도 체외 진단, 의료기기 생산이 있고요. 최대주주. 여기 봐보실 게 벤처 금융 및 전문 투자자가 이제 여기 지분율을 구 점 이 퍼센트 주식을 백만 주 가지고 있는데, 얘네가 보호예수기간 이제 상장 후 삼 개월이에요. 여기 봐보면 상장주 의무 인수분이 사만 오천 주인데 뭐 엄청 미미하죠. 그래서 이제 상장 후 봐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벤처금융 이제 거의 지분 좀 구 퍼센트 최대 주주 다음으로는 좀 크게 가지고 있고요. 그거 봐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이제 뭐 똑같이 실적, 아이센스, 뭐 진매트릭스, 바이오니나, 바이오니아 이제 알려주, 뭐 비슷한 기업 다 똑같게 이렇게 돼 있고, 한번 제가 아까 기사를 봤어요. 기사 봤는데 이게 항원, 항원 진단 제품으로도 이제 유럽을 출시를 했나봐요. 이 기자가 구월 달에 나온 거고요. 그래서 여기 봐보시게 되면 네, 체외 진단으로 진단 키트 관련주를 이제 명확히 되고 이게 나중에 부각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항원 진단 키트, 지금 이제 신속 진단 키트를 이제 뭐 수출을 받았냐, 씨이 제품을 인증을 받느냐, 뭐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냐, 그런 말들이 많죠. 그래서 여기는 봐보시게 되면 수출 및 판매 중이고요. 획득을 해가지고 구월 달에 나온 기사였고요. 음, 봐보시면 뭐 항체 신속 진, 신속 진단 제품 수출허가 및 판매 중이고, 여기 봐보시면 또 기사가 있더라고요. 칠월 달에 나온 기사인데, 이제 임신 테스트기처럼 감염 십오 분 내, 내로 이제 눈으로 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는 진단키트를 개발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단키트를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하게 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감염 여부를 십오 분 내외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술이 있대요. 엄청 좋은 것 같고요. 거의 뭐 분자 진단 검사, 진단 검사는 뭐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거는 항체 진단 검사는 십오 분 내로 가능해가지고 진단 키트로는 좀 상위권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확실한 거는 진단 키트 관련주고 십오 분 만에 관련이 돼 있고, 아이고, 뭐 다른 지금 요즘 며칠 전에 봐보시면 뭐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랑 어, 바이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랑 필로시스 헬스케어도 있죠. 또 엑세스바이오도 있고요. 또 바이오스마트인가요? 네, 그 관련주도 요즘 최근에 좀 올랐었죠? 그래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내일 굳이 뭐 부각이 안 돼서 이제 좀 급, 뭐 부각이 안 돼서 좀 흘러낼 수도 있는데, 나중을 보시면은 이제 진단키트 관련 이런 테마가 돌거나 그런 관련주가 부각됐을 때 아주 힘차게 갈 것 같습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아까 차트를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제 바디, 유사기업이 바디텍 매트, 이제 진매트릭스, 바이오니아죠. 봐보시면 지금 한 번씩 시세를 이렇게 크게 몇 달 전에 줬고, 지금 이제 진단 키트 관련주가 이렇게 거의 다 이제 밑으로 저점을 이제 잡으면서 횡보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봐보시면 이제 얼마 전에도 십일월 달에도 엄청 크게 갔죠. 바이텍매트, 뭐 비슷한 관련주는 뭐 며칠 전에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갔는데, 한번 이유를 봐보시게 되면은 여기에다 특징주 검색하시면 되죠. 이게 십일월 칠일이네요. 이십 종가가 십팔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 봐보시게 되면, 네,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 뭐 휴마시스, 씨젠, 가장 대표적인 건 씨젠이 있긴 있죠. 수젠텍이랑 봐보시면 이제 타액 신속 항원 검사 타액 검체를 하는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가 이렇게 해서 부각이 돼서 날라갔고요. 엑세스바이오도 있고 바이오스마트도 있는데, 바이오스마트 십육일 날 됐네요. 한번 자, 특징주만 검색하시면 바로 아실 수 있거든요. 진단키트 뭐 수도권 피씨알 식약청, 식약처 허가. 근데 뭐라 했냐, 프리시전 바이오는 이제 항, 항원 항체 진단키트 관련주인데, 이게 봐보시면 아까 기사, 기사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유럽의 씨이 인증까지 받았고 이제 해외에서는 활발하게 판매 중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진단키트 관련주가 며칠 전에 부각되고 나서 이제 좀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내일 이제 이 종목이 상장이 되면 이제 전반적으로 수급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만약 내일 부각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어가지고 진단키트 수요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계속 늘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앞으로 좀 내, 올해 말 내년 초까지는 좋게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일단 여기 차트에서는 대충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다시 녹화를 킨 거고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